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K9 함께 찾아보려고 가져왔고요. 성능 좋고 튼튼하고 좋은 차량만 골라서 소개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죠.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도움 되실 수 있게 올리는 영상이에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방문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럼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은요. 19년식 주행거리 16만 킬로, 판매 가격 2,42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미세 누유. 여기 누유가 한 건 있네요. 오일쪽 미세 누유, 다른 부분의 누유나 불량은 없고요. 좀 아쉽죠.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체 없었는데 오일쪽 미세 누유가 한 건 있습니다. 물론 정비는 되는 부분이죠. 시트 컨디션 좋아요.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차키 보이는 건 지금 하나 보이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계기판에 사각지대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죠? 타이어 휠 깨끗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19년식 주행거리 16만 킬로, 판매가격 2,420만 원. 무사고 차량이었고 용도 변경 없이 단순 교체 없이 또 깨끗한 차량이었는데 오일쪽 미세 누유가 하나 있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이나 뭐 주행거리, 가격대 다 좋은 차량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3.3 터보 마스터즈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0년식 주행거리 15만 2천 킬로, 판매가격 2,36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 모습도 너무 깨끗하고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없죠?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20년식 15만 2천 킬로, 판매가격 2,360만 원. 용도 변경 없었고 무사고 무교환 누유 한 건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죠. VIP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around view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차량 관리 상태나 가격이 좋죠. 3.3 법인 전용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5만 1000km, 판매 가격 2,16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이죠. 관리 잘 되어 있죠. 누유 한 건도 없이 깨끗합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고요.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타이어 tread 조금 아쉽죠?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어 보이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19년식 주행거리 15만 1000km, 판매 가격 2,160만 원. 용도 변경 없었고 무사고 무교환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전체적인 컨디션이나 주행거리, 가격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네요. 3.8 GDI 플래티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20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이죠. 렌트 이력이 있지만 누유 한 건 없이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죠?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죠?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19년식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200만 원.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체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죠. 렌트 이력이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차량 관리 상태나 내부 컨디션은 좋았어요. 3.8 GDI 4륜구동 플래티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0년식 주행거리 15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2,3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어서 조금 또 아쉬운 차량이죠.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는 있지만 가격은 좋습니다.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20년식 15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2,390만 원. 차량 상태는 뭐 특이사항이 없었죠. 차량 관리 너무 좋았고 내부 상태도 좋았습니다. 3.8 GDI 사륜구동 플래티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km, 판매 가격 2,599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도 스크래치 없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추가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시트 컨디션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없죠? 19년식 11만 1000km, 판매 가격 2,599만 원. 뭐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았죠. 누유단건 없이 깨끗했고 내부 시트 컨디션이나 옵션 상태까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3.8 GDI 플래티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